이 궁금증은 제가 세모라고 답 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 탈모는 굉장히 예민한 문제거든요. 그런데 두 가지로 딱 정리를 하면 하나는 유전적인 요인. 아버지, 할아버지 다 탈모 고민이 많았고 탈모가 막 진행이 됐고 숱이 없다. 이런 분들은 사실은 유전적인 요인이 많은 거예요. 하나는 외부 환경적인 요인, 특히 스트레스 또는 막 요즘에 되게 막 미세먼지나 이런 환경이 되게 안 좋잖아요. 이런 요인이 많기 때문에 일반 샴푸보다는 탈모 샴푸가 도움이 되겠죠. 지금 여기에 이 구멍들이 모공인 거예요. 여기서는 지금 다 뚫려 있는 걸로 돼 있지만 피지로 여기가 덕지덕지 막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모근이 힘이 없어지고 영양분을 받지를 못하겠죠. 그러면 머리가 술술술술 빠져버리겠죠. 이게 탈모란 말이에요. 이 안에 머리카락이 힘이 있으려면은 모근이 건강하게 이렇게 두껍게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영양을 넣어줘야 되잖아요. 근데 샴푸는 뭐냐면 막 하고 나서 물로 씻어내는 거예요. 그런 면에서 보면 탈모 샴푸가 탈모 샴푸만으로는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그러면 정말 더 효과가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런 탈모에 도움이 되는 영양분을 잘 넣어주는 거예요. 그런 제품들은 뭐냐면 헤어 토닉이나 탈모 기능성이 갖고 있는 토닉이나 또는 에센스 같은 거를 제대로 발라주는 거예요. 주변에서 마트나 인터넷 같은데 이렇게 두피 마사지하는 빗 같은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게 아무것도 아닐 것 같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빗는 머리 빗이랑은 다르거든요. 이렇게 실리콘 같은 요 재질들이 많이 심하지는 않은데 강하지는 않은데 이렇게 머리를 마사지를 해주면서 특히 액을 바르고 또는 헤어 에센스를 바르고 탈모 기능성 에센스를 바르고 이런 걸로 마사지를 해주면 첫 번째는 흡수가 좀 더 빨라요. 그러면 요런 거 하나만 더 추가를 하시면 훨씬 더 내가 비싸게 샀던 기능성 제품들, 뭐 토닉이나 에센스 같은 거 바르시고 요걸로 마사지 한번 해주시면 어디 가서 두피 케어 받고 관리받고 몇만 원 쓰고 이런 거보다 훨씬 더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.